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퇴폐와 건전을 구분하는 방법인데, 출장을 전문적으로 하는 샵이나 남자들이 운영하는 곳 중에서 건전과 퇴폐를 여자분들께서 구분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 퇴폐샵은 세 명, 네 명이서 운영하는 경우도 있는데요. 절대적인 건 아니고 보통은 일 인 샵이 많습니다. 그리고 그 샵의 특징은 훈남이라는 단어와 이십 대라는 단어를 강조를 해서 광고를 많이 합니다. 인터넷이나 인스타 같은 곳에서 개인적으로 홍보를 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. 다시 한번 말해서 요약해보자면, 여자들이 퇴폐샵을 조심해야 할 곳은 첫 번째 일 인 샵, 두 번째 훈남을 강조하는 곳, 세 번째 이십 대를 강조하는 곳. 물론 삼십 대도 있고 사십 대도 있습니다. 특히 이십 대도 많지만 삼십 대도 많습니다. 네 번째로 아로마를 강조하는 곳, 다섯 번째로 교육을 명목으로 수강생을 모집한다는 곳입니다. 여섯 번째로 이들은 전문적으로 일하는 사람들이 아니라, 마사지 계통 쪽에서 전문적으로 종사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자기 본업이 따로 있고 투잡으로 이 퇴폐 마사지 쪽에서 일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습니다. 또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그들이 아로마 마사지나 피로회복을 강조하는 이유는 그들이 실력이 없고 통증을 잡을 줄 모르기 때문에 아로마나 피로회복을 강조하는 겁니다. 일곱 번째는 그들은 남녀 공용이 아니라 여성 전용을 강조합니다. 남자 손님은 안 받고 여성만 받습니다. 이 영상을 보시는 여성분들은 일 인 샵, 훈남, 이십 대 또는 삼십 대, 아로마, 아로마 교육을 목적으로 해서 수강생을 구한다는 거, 교육을 해주거나 여성 전용을 운영한다거나, 또 그런 사람들은 투잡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투잡. 이런 경우를 조심하시고 이 중에서 다섯, 여섯 가지가 해당이 된다면 그 샵은 퇴폐샵이니까 절대 가지도 마시고 이용하지 마세요. 그런 사람들은 나쁜 행위로 쉽게 돈을 벌어서 부자가 되는 경우도 있는데, 왜 그런 사람들이 부자가 되게끔 내버려둬야 하나요? 물론 본인이 원해서 간다고 하면은 그 부분까지는 할 말이 없습니다. 저는 건전샵과 퇴폐샵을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게 목적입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